제가 기본적으로 추구하는 방향 자체가 좀 그런 거예요. 제가 병신이라서 저 어로즈 엘리트를 안 넣는 게 아닙니다. 예. 라이젠 7000번대 보드도 게임용으로 제가 봤을 때는 차후 업그레이드를 고려한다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자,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보면 자, 오늘 주제 하나 하고 갈까요? 네, 오늘 라이젠 7000번대 비싼 보드가 돈 낭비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 중요한 게 있어요. 자, NVMe 5.0 이거 쓰셔야 되는 분 별로 없어요. 예. 작업하시는 분들 중에서 극소수입니다. 극소수. 그러면 B보드하고 X보드가 로직적 차이가 있냐? 현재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라이젠 쪽 계열은 대부분 게임용이에요. 그리고 방송하시는 분들 있죠. 일부 있죠. 예. 실제로 이거 가지고 실작업 하시는 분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 거의 없어. 이분들은 좀 여러 예외로 치고, 그러면 이제 자, 심플하게 설명드릴게요. 이제 전원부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인텔 가지고 설명드려볼게요. 자, 현재 자, 요 보드는 인텔에 쓸 수 있는 Z790 PG 라이트닝이라는 보드입니다. 자, 근데 자, 드라이버 MOS거든요. 예, 이게 50A급인 걸로 내가 알고 있어. 자, 50A급이면 자, 50 곱하기 14는 700이지, 700. 자, 700A급 드라이버 MOS 제품이면 13900K도 문제없이 쓸 수 있거든요. 보드로 인한 성능 하락은 없어요. 자, 봅시다. 자, 그러면 B650, 립타이드. 자, 립타이드는 자, 드라이버 MOS 50A급 12개입니다. 12개. 자, 12개. 자, 600이에요, 600. 자, 인텔 13900K 그 전기 돼지가 700A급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 근데 라이젠은 인텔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이죠. 그러면 과연 이 전력량이 필요할까? 이 드라이버 MOS 이 정도의 용량이 필요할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자, B650 HDV로 7950X 가장 발열이 높았던 이번 세대 제품 감당되는 거 보셨죠? 보셨어요. 자, 드라이버 MOS 8개예요. 8개. 자, 그럼 얘는 뭐야? 자, 400A잖아. 아, 그지? 400A입니다. 400A. 자, 400A급 보드로 7950X가 돼. 이번 세대는 이걸로 끝인 거야. 끝이야, 끝. 끝이지? 그러면 내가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 없어. 그럼 이거보다 더 비싼 보드 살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지. 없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보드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거야. 왜냐면 업그레이드를 안 할 확률이 높으니까. 그러면 자, 이제 자, 나머지 다시 얘기해 볼게요. 자, 그러면 뭐야, 얘는 600A라 그랬지? 그럼 잉여잖아. 그지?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잖아. 자, 얘는 몇 A일까요? 예. 자, 60A급 12개네요. 720이잖아. 자, 그러면 뭐야? 얘가 지금 전원부 용량은 아까 그 Z790PG보다도 더 좋은 거야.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지금 요 정도까지 오면 인텔 전기 돼지만큼의 CPU가 나와야 돼. 이 보드를 다 감당하는데. 알겠어요? 그러니까 비싼 보드 살 필요가 없지. NVMe 4.0은 다 되는 데다가 5.0 쓸 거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그게 의미가 없다고. 전원부는 있잖아. 자, 라이젠에서는 400A가 넘어가는 보드는 다 잉여야, 잉여. 전부 다 잉여라고. 480짜리 6502 터프 2도 480이잖아. 80은 잉여야, 잉여. 그러니까 의미 없다는 거야, 결론이. 왜냐면 내가 열화상 카메라로 조져서 되는 걸 다 보여줬잖아. 나는 그래서 자신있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음 세대를 보면서 사야 되는데, 다음 세대, 자, 이건 언제 좋은 건지 압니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400A급인 HDV라는 보드를 했어. 근데 다음 세대가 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근데 요번 세대 제품도 아, 전력 소모량이 상당히 좋네? 이러면 씨 대박인 거야. 짱이야 그냥. 뭔지 알아? 아스락에 맞춰서 썼는데, 그러니까 사실 아스락에 맞춰서 쓰는 것도 아니야. 왜냐면 790X를 쓰는 사람들만 아스락에 사는 거라 볼 수 있어요. 근데 790X 쓰는 사람 있어? 작업 안 하지. 안 쓰잖아. 자, 여기서는 7950X3D 정도를 쓰는 사람이나 그래도 얼추 해당된다고 볼 수 있어요. 얼추. 사실 그분들도 지금 전원부가 잉여야, 잉여. 잉여. 783D 하면서 HDV를 사신 분들은 내가 미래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닐 수 있으니까 잘 모르겠다는 생각 가지고 산 거야. 그리고 잘 모르겠는 분들한테 내가 그걸 다 집어넣은 거고. 알겠습니까? 사실 진짜 내가 업그레이드를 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650MT로 끝이야 진짜로. 근데 바이오스타 좀 싫잖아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거지. 사실 여러분들의 대부분은 전부 다 바이오스타 모드를 사야 됩니다. 왜냐? 업그레이드 생각이 없잖아. 예, 여러분들은 대부분 업그레이드를 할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 없어. 내가 봤을 때는.
783D에다가 B650MT 하면 끝이야 그냥 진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오스타는 싫어. 싫고 드라이버 MOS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뭐랄까 좀 그을근 해야 될 것 같아. 거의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니까 HDV를 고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HDV를 고를 수밖에 없는 거고, HDV로 이번 세대 다 되고 다음 세대 업그레이드 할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 씨, 내 보드 여전히 전력 소모량이 낮아서 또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 이제 기분이가 존나 좋은 거야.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거를 생각하면서 돈을 더 주고 사려는 건 이거 뭐야? 이걸 미친 짓이라고 합니다. 미친 짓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자, 생각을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 다음 세대 제품이 뭐가 나왔어. 근데 전하고 별 차이가 없어. 사겠냐? 안 사지? 왜 하냐고. 그러니까 할 이유가 없죠. 자, 그러면 뭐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내가 병신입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진지하게. 다른 새로운 기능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왜냐면 점점 발전하면서 새로운 기능들이 더 추가가 돼요. 왜냐면 그래야지 경쟁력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경쟁력이라는 건 그렇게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주구장창 추천하는 게 맨날 립타이드인 이유가 이것도 나는 과하다고 보는 입장인 거야. 자, 이제 여기서 시작되는 게 뭐냐면요. 이 둘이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 그럼 이거를 가는 게 더 맞는 거 아니냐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17,000원이면 다 거의 닭이 한 마리야. 여기서는 이제 뭘로 보셔야 되냐면요. 브랜드로 보셔야 돼요. 내가 애즈락이 싫으니까 기가바이트로 간다는 느낌으로 보셔야지. 전원부 용량이 어로젤리트가 더 좋은 건 맞지만 여기서는 그냥 잉여야, 잉여. 잉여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자, 그리고 하나 더 보여줄까? 그렇게 따지잖아. 그렇게 따지면 자, 봐봐. 얘는 풀 사이즈야. 풀 사이즈고 얘도 전원부 용량이 700A일걸? 자, 이래서 설득력이 떨어지는 거야. 이래서 설득력이 떨어지는 거야. 자, 봐봐. 14페이지 나오자. 드라이버모스 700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 720인 M 사이즈 보드가 나을까요? 700인 풀 사이즈 보드가 나을까요? 이게 낫지. 20 가지고 무슨 M 사이즈 보드를 해. 그렇게 따지면. 자, 이유는 있잖아요. 되면 될수록 존나 많아요. 23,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 저기서 23,000원만 더 쓰면 유사한 전력 소모량에 풀 사이즈 보드를 살 수가 있어. 살 거야? 제가 병신이라서 저 어로젤리트를 안 넣는 게 아닙니다. 예.
다른 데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 오로젤리트를 해야지 누가 립타이드를 하냐. 저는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왜냐면 요즘같이 좀 금전적으로 좀 솔직히 힘든 시기잖아. 저런 돈이 쌓이면 얼마가 나오는 줄 알아? 막 6만원, 7만원 이렇게 나와, 진짜. 시스템 한 대 다 뽑으면 돈이 다르게 나와. 그래서 그런 거야. 제 입장에서는 있죠. 그냥 저는 매출 자체가 크면 제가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냥 저는 있잖아요. 제가 버는 돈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예, 진짜예요, 진짜 진심입니다. 제가 있잖아요. 물건을 고르는 데 있어서 저는 저희 거래처들하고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나한테 얼마에 주든 상관없으니까 심지어 내가 그러니까 부품 가격을 까는 게 그러면 내 건 다 까도 된다고 얘기해라. 내가 그 물건을 쓰려면 당신들이 노출 가격을 깎아줘야 되는 거지. 노출 가격을 깎아줘야지 나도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거지. 예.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진짜로. 저는 제가 매출 얼마 찍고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진짜로. 예. 물론 그게 쌓이면 존나 클 것도 알지만 중요한 건 있잖아요. 중요한 건 내 자신이 설득이 돼야 돼. 그리고 내 자신이 설득이 돼야 남을 설득할 수 있어요. 제가 기본적으로 추구하는 방향 자체가 좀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선이라는 걸 잘 몰라요. 선이라는 걸 잘 모르거든요. 그 선이라는 거를 제가 정말 좀 명확하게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견적 짤 때, 상담을 할 때 진짜 그 선을 제가 되게 명확하게 지켜요. 왜냐면 이 돈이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돈이잖아요. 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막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막 넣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그래가지고 그 선을 되게 잘 지켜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어떻게 물어보냐면요. 예산이 얼마냐 물어본 다음에 어떤 게임을 할 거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거냐 안 할 거냐까지도 물어봐요, 제가 요즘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그런 것들을 다 물어보면서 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면서 혹시나 할지 안 할지 뭐 이것도 대화하다 보면은 아, 이 사람한테는 뭘 넣어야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여러분들이 뭐랄까 저한테 구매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생각을 하면서 넣어요, 진짜로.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